부산광역시 연제구 연산동 105번지 지하 3층 지상 39층 3개동 총 522세대 중대형 평형대 구성 84타입, 106타입, 112타입 주차 대수 1.43대 시공 예정 태영건설. 입지 환경 및 사업성. 부산 지하철 1, 3 호선 환승역 연산역 800m, 동래역 830m 더블 역세권. 단지 내 5분 거리 연서초, 연신초 등 초, 중, 고 인근 우수한 교육 환경, 우수한 자연 환경. 단지 인근에 위치한 온천천 시민공원, 배산 등 쾌적한 주거 환경을 갖춥니다. 또한 재개발, 재건축 등 다시 정비 사업으로 높은 미래 가치를 기대합니다. 당현장은 보기 드문 1인 지주 사업지로 구 홈플러스 잘 알려져 있는 단일지주 토지 매입 계약 100% 체결, 검증된 입지와 사업 안정성 확보로 부산 일반 위치 아파트 분양가는 이미 2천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연산 더클래스 데시앙 아파트는 청약 통장 필요 없이 선착순 동호, 지정 평당 1,500만 원대로 시세 차익을 누릴 수 있는 입지 좋은 아파트, 합리적 가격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 홍보관 전문 상담사 전화 연결, 계약금 및 동호실 계약 조건 안내, 안정적인 선택을 위해 전문 상담사 예약 및 위치 안내 연락드립니다. 0515-17-7421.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